네, 안녕하세요. 미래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이 시점에서 반드시 살펴봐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보이는데 그 이유가 뭔지 그리고 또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보면은 지금 미래반도체를 주목을 해봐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최근에 반도체주들이 굉장히 좋죠. 자, 그 이유가 뭐냐, 지금 미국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한번 보면요, 최근에 엄청나게 세게 올라가고 있어요. 자, 보시면 아, 이제 앞전에 한 칠 퍼센트 정도 올랐고 또 이제 어제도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 그래서 단기간에 한 십 퍼센트 정도 가까이 상승폭을 만들어내고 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반도체주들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환경은 만들어진 거예요. 근데 보통은 자, 이렇게 갭상승이 크게 뜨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시세가 시작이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그렇고 이 반도체주들 당분간은 강세를 보여줄 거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강세를 보이면 이게 국내 증시에서도 따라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삼성전자라던가 아니면 에스케이하이닉스, 자, 얘네도 굉장히 강하죠. 자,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 종목을 매매를 하는 이유가 뭐예요? 삼성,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상한가 못 가죠. 이 시총이 무거워서. 근데 미래반도체는 달라요. 얘는 반도체 관련 이슈가 있을 때 반도체주들 올라갈 때 제일 세게 올라가는 대장주란 말이에요. 그래서 앞전에 이날 있죠. 급등했던 날. 자, 이날이 이제 주가가 한 이십일 퍼센트 정도 올랐었는데 이날도 이제 국내 증시는 장중에 미 선물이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이 반도체 지수도 이제 급등이 나오고 있었어요. 그때 바로 이 미래반도체가 제일 세게 올라갔다. 반도체 쪽에서 최근에 이제 대장주다. 그래서 얘는 단기적으로 타점만 잘 잡으면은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우리가 이 정도 수익 내는 거 굉장히 쉬운 종목이에요. 앞전에도 보면은 여기서 이제 거의 상한가 만들어내는 시세가 또 나왔는데 이 종목 지금도 이제 눌림목 타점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 종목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타점 잡아내는 방법 알려드릴 건데, 자, 그 전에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거 좋아요 누르는데 일 초도 안 걸리니까 아래 있는 엄지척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영상 시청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미래반도체 흐름을 보면은 자, 어떤 패턴이냐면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자, 이런 식으로 패턴이 형성이 되어 있죠. 근데 우리가 거래가 터지면서 올라갈 때 타점을 잡는 게 아니에요. 그건 이제 정말 단기 타점으로 보는 거고, 이런 종목들은 올라갈 때 말고 거래가 떨어지면서 눌림목에서 잡으면 굉장히 편해요. 왜냐하면 다음에 거래 터지면서 또 급등이 나오니까. 그러면 상승 조정 나올 때 잡아요. 그 다음에 거래 터지면서 급등하면 매도해요. 그 다음에 눌리면서 또 거래 줄어들죠. 조정 나올 때 또 잡아요. 그럼 또 급등하죠. 그럼 팔아요. 그럼 또 눌림 나오죠. 자, 이때는 잡아야 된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타점이 될 수가 있어요. 이거 급등했다가 거래 확 줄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지금부터 이번 주에 급등 타점이다. 자, 그리고 이 종목 지금 단기 추세선을 보면은 이 추세 자체가 하단, 상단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우상향 추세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러면 이제는 추세대 하단에 또 가까우니까 자, 여기서 타점 나오고 다시 급등할 거예요.
네, 여러분들 이 종목은 급등할 때 잡는 게 아니라 눌릴 때 잡아야 된다 그랬어요. 얘 항상 패턴이 똑같아요. 자, 올라갈 때 잡으면 내리꽂아요. 올라갈 때 잡으면 내리꽂죠. 그러면 이거 타점 단기적으로 한번 잘못 잡으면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하면 된다. 급등할 때가 아니라 이제 급등했다가 주가 잠잠할 때, 거래 떨어져 있을 때 잡으면 다시 급등 나오니까 이거 얼마나 쉬워요. 그럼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부터는 잡는 거예요. 이제 지금부터 잡아두면 이거 다시 거래 터지면서 또 급등 나온다라고. 그럼 이거 여기보다 더 올라가겠죠. 고점이 올라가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이 종목은 이제 급등했다 내렸다 급등했다 내렸다, 자, 이 패턴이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얘는 세력주라서 그래요. 자, 보면은 이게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라 세력들의 매집이 계속해서 이제 포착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근래에 보면은 자, 요 빨간색 화살표가 이제 세력의 매집, 강력한 매집이 들어온다라는 신호인데 바닥권에서 이 매집 신호 떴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주가 급등했죠. 그 다음 눌리고 이 신호 뜨고 또 주가가 급등하고, 그 다음에 눌리고 이, 이 매집 신호 뜨고 또 주가가 급등했죠. 그러면 뒤에서도 눌리고 다시 급등할 때 이 급등 신호가 또 뜰 수도 있어요. 그러면 그거는 우리가 또 잡아야 되는 타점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부터는 우리가 이제 무리할 필요도 없고 타점 한번 잡아서 한 이십 퍼센트짜리 장대 양봉 노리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 종목 오래 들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면 이제 최근 들어서 관심 가지신 분들도 계실 텐데, 뭐 내가 평단이 높다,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도 이런 단기 타점 한번 공략해서 또 이십 퍼센트 수익 내놓으면 회복도 굉장히 빠르고 빨리 되고 수익 전환까지도 노려볼 수가 있잖아요. 자, 그리고 이 종목은 우리가 한 번만 매매를 할 게 아니에요. 지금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여기서만 타점이 지금 세 번 나왔어요. 그리고 차트를 조금 더 크게 보면은 자, 요런 지금 박스권 형성이 돼 있단 말이죠. 그러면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다가 이제 올라가서 이 박스권을 뚫어내는 시점도 분명히 올 거예요. 그러면 그때는 이거 뚫어내기 전에 타점 또 나왔을 때 잡아서 또 그 다음 더 큰 상승 노려보면 되겠죠. 네, 분명히 이 미래반도체라는 종목은 한번 상승이 나올 때 정말 세게 올라가요. 상한가도 쉽게 만들어내고 뭐 이십 퍼센트대 장대 양봉은 이제 기본으로 만들어낸다. 그러면 지금은 이 미래반도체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와 명분이 있는 시점이니까 우리가 타점만 잘 잡아서 또 장대 양봉 나오는 거 어렵지 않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 종목은 타점 잡을 거면 지금부터 자, 이번 주에는 잡아야 된다라 그랬어요. 언제 급등 나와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 보면서 아, 그러면 정확하게 언제 사야 될지, 얼마에 사야 될지, 그리고 올라갔을 때는 언제 팔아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 고민이 될 수가 있겠죠. 네, 저희 구독자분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런 거 이제 고민할 필요 없다. 왜냐면 제가 이제 매수하고 그 다음에 매도하는 타점들을 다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종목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삼십 초만 딱 집중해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미래반도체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미래반도체 이제 매수 타점, 매도 타점 나오면요, 제가 타점 문자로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이거 그래서 여기 아래 보시면 제 번호 나와 있어요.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제 번호 정, 이제 저장해 놓으시고 저한테 이제 문자로 미래라고 두 글자만 딱 보내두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이제 미래반도체 주주분들이라고 저장해놨다가 이거 매수 진입하는 타이밍, 매도 진입하는 타이밍에 이거 문자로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이제 이번 주부터 타점이 나오니까 또 이제 중요한 타점 놓치지 마시고 매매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래라고 꼭 남겨두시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진짜로 타점 나오고 나서 또 올라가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저는 또 이 종목으로 이제 수익 낼 자신이 있으니까 꼭 한번 지켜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런 종목들 매매를 할 때는 기준이 있어요. 기준이. 자, 그게 뭐냐면 두 가지 기준이 있는데, 자, 첫 번째, 세력의 매집이 이렇게 들어오는 종목. 이 누군가가 강력한 매집이 들어온다. 그거는 추후에 또 올라갈 때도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내거든요. 강력한 상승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도 보면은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죠. 매집 들어오고 급등, 매집 들어오고 급등. 그래서 이게 저의 첫 번째 기준이고, 자, 두 번째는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이에요. 자, 보시면 미래반도체가 지금은 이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그러면 이제 계속 올라가는 추세다 보니까 추세 자체가 기본적으로 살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종목 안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단기적으로 조금 비싸게 사도 조정이 나와도 어차피 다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여러분들 앞전에 한번 보세요. 미래반도체가 이렇게 내려가고 있을 때는 우리가 아무리 매매를 잘해도 어떻게 매매를 해도 수익 내기가 어려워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변동성 자체가 없거든요. 기본적으로 추세가 내려가는데 여기서 매매를 해서 뭐예요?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을 타점을 잡아서 매매를 해야 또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든 아니면 눌림목 타점이 나오고 급등을 하든 하죠. 그래서 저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뭐 미래반도체도 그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거 말고도 지금 이렇게 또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제 기준에 부합하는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이 있으면 제가 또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이건 이제 말로 하는 것보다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을 잡고 수익 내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자, 미래반도체처럼 지금 타점 나오고 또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제가 이거 타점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자, 이 종목은 유일로보틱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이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그 다음에 급등 신호가 뜨면은 주가가 올라가죠. 그런데 이 급등 신호가 떴을 때는 우리가 놓치면 안 된다. 그래서 이거 이날 있잖아요. 이날이 보면은 이월 십칠일 월요일 날 이 급등 신호가 떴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이제 타점이 나왔다고 영상을 또 올려드렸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거 보시면은 유일로보틱스 이월 십칠일 날 제가 또 이때 내일 주가 대폭등한다, 우리가 여기서는 반드시 담아야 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제가 이 종목이 내일 주가가 대폭등할지 떨어질지 어떻게 알았을까요?
바로 이 급등 신호가 나왔기 때문에 제가 이거 내일 올라간다라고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다음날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은 이거 다음날 상한가 갔다. 그리고 그 다음날까지 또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어지면서 이거 이틀 만에 한 오륙십 퍼센트 정도 저희 구독자분들과 또 수익을 함께 챙겨갔거든요. 자, 그리고 하나만 더 보여드려보면은 이거는 이제 전진건설 로봇이란 종목인데요. 얘도 잘 보면은 이 급등 신호 뜨고 나서 주가가 또 엄청난 상승세를 보였는데 이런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들이 결국에는 진짜 세게 올라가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종목 이제 영상을 언제 올려드렸냐면요. 자, 전진건설 로봇 시월 팔일 날 초대형 호재가 발생했습니다. 본격적인 상승은 지금부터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 종목이 본격적인 상승이 지금부터 나오는지 아니면 나중에 나오는지 이거를 어떻게 알았냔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그때 급등 신호가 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날짜 한번 잘 보세요. 자, 시월 팔일이죠. 자, 그래서 전진건설 로봇의 차트를 보면은 이거 이제 상장하고 나서 하락 추세 이어오다가 하락 추세 끊어내면서 이 수급 들어오는 급등 신호 있죠. 이게 딱 포착이 됐거든요. 그래서 이 날짜가 이제 시월 칠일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포착이 됐으니까 제가 다음날 이거 영상을 올려드렸던 건데, 자, 보시면 이때 시월 팔일 날 가격이 한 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됐어요. 종가가 만 육천오백 원 정도였는데 이거 이 다음부터 주가가 어떻게 됐냐면, 자, 쭉 한번 옆으로 가볼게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보시면은 주가 얼마까지 올라갔어요? 이거 보시면 칠만 이천 원 정도까지 올라갔다. 그러면 지금 와서 보니까 여기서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주가가 한 삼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중간중간에 이런 신호들이 나왔을 때 제가 또 알려드리기도 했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신호들이 이제 올라가기 전에 수급을 포착해내는 거니까 이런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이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 종목들 이외에도 지금도 이런 신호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있고 또 앞으로 나올 수 있는 종목들도 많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런 급등 신호가 나오는 종목들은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된다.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제 만들어낸 지표인데 제가 정말 공부도 많이 하고 십수년간 주식을 하면서 제 노하우가 다 담겨있는 그런 지표거든요. 자, 그런데 이런 종목이 또 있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고 같이 또 매매를 해봐야 되니까 제가 지금부터 중요한 거 한 가지 또 알려드려 볼게요. 자, 현재 저희 채널 구독자 수가 만 오천오백 명 정도 돼요. 자, 그런데 올해 제 목표가 뭐냐면 구독자 수 삼만 명 달성을 하는 게 올해 제 목표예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목표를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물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방법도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 날 만한 종목들 많이 소개를 해드리고 실제로 또 수익을 내드리게 되면은 또 그만큼 여러분들이 주변에 황소주식 채널 좋다고 소문도 많이 내주실 거고 저희 채널도 더 빠르게 성장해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제 크게 올라갈 만한 종목이 있으면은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급등 타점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이런 종목들에 대한 타점도 꾸준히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저희 황소주식 채널의 성장 그래프가 이렇게 우상향 추세를 보일 수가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은 제가 급등주 타점 나왔을 때 어떻게 공유를 해드리는지, 그리고 이런 급등주들 타점은 또 어떻게 받아볼 수 있는지까지 지금부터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황소 급등주 타점 받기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 아래 제 번호 있죠. 공일공 육칠구공 오공일구. 자, 저한테 문자로 황소라고 이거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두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문자로도 전달을 해드릴 거고, 그 다음에 제가 운영을 하고 있는 이 정보방에도 제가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러면 우선은 이거 내용 한 번만 보여드려 볼게요. 자, 이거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이 채널을 생성을 한 게 팔월 십삼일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 정보방을 개설을 하고 나서 이제 처음으로 드렸던 급등주가 있어요. 자, 그게 뭐냐면은 바로 이 태성이라는 종목인데요. 자, 팔월 십삼일 추천주 만 삼천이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죠. 그래서 이 종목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어떻게 됐나 한번 살펴보면요. 자, 태성의 일봉 차트인데요. 팔월 십삼일 그 다음에 만 삼천이백 원 이하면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점이거든요. 여기서 제가 왜 추천을 드렸냐면은 이거 바로 전에 강력한 이 매집 포착 신호가 떴기 때문에 이거 본격적인 상승 나오기 전에 여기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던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 태성이 제가 만 삼천이백 원 이하로 추천을 드렸으니까 여기서부터 이 가격부터 주가가 거의 세 배 가까이 올라갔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제가 방에다가 또 자랑도 했었어요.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제가 방 개설하고 나서 처음으로 드렸던 종목이 바로 태성인데 벌써 수익률 백팔십 퍼센트 정도에 가까워지고 있다. 자, 그래서 조금 더 내려보면요. 이런 식으로 태성의 이제 매입가 그리고 수익률도 백칠십오 퍼센트 시원시원하게 나오죠. 그래서 지나고 나서 보니까 이런 급등 타점이 나오는 종목들 우리가 절대 놓치면 안 되는 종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시 조금만 더 보여드려보면요. 자, 이거는 또 구월 십구일 추천주 단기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 사만 천칠백 원 이하 매수 사인 드렸어요. 자, 그래서 차트로 한번 보면요. 자, 구월 십구일이면은 이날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제가 사인을 드렸고 또 이 종목 드리고 나서 바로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을 챙겨갔는데 이 종목도 이렇게 급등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 매집 포착 신호가 이렇게 나왔다. 그래서 이 빨간색 화살표 여기서 한번 여기서 한번 나왔는데 이 신호가 뜨고 나서 또 엄청난 급등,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엄청난 급등이 나와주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력한 매집 신호가 포착이 되는 종목들은 저한테 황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급등주들 타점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혹시나 이거 제가 운영하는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도 황소라고 남기시고 그 다음에 입장하고 싶다고 말씀해 주시면 제가 문자로 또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이 타점들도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